법관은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 재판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공정하게 재판한다. 근데 거기에 헌법과 법률과 양심과 대법원장의 지시에 따라 라고 돼 있으면은 <laughs> 가능할 건데 그 세 가지만 따르라 했어요.
네.
양승태 대법원장이 구속되고 한 것도 그 하급심 판사들한테 넌지시 뭐 좀 방향을 얘기한 거 그게 압력이다 라고 해서 그때 구속이 됐던 거거든요. 근데 그런 거 할 수도 없습니다. 그거는 그냥 담당 판사가 알아가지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영장 기각되기만 하면은 조희대 대법원이 뭐 지금 이거 이렇게 만들었다. 근데 그 영장들이 보면 하나같이 허접해요. 아니 좀 영장같이 만들어 놓고 청구를 하든가 말든가 해야지. 이런 식으로 지금 도대체 구속의 상당성을 인정하기 어렵다? 뭐 혐의에 다툼이 있다. 이런 기각사유를 요즘 계속 보는 것 같아요. 그나마 증거인멸이나 도주의 우려가 없다라고 기각이 되면은 그나마 특검이 면이 좀 사는데 이런 식으로 혐의, 법리 인정하기 어렵고 구속의 상당성이 없다라고 하는 거는 아예 꺼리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꺼리가 안 된 걸 들고 와놓고서 그 기각했다고 이제 내란 3법인가 뭔가 뭐 하여간 듣도 보도 못한 희한한 법들을 갖다 지금 밀어붙이는데 정말 야, 뭐 이 대한민국을 완전히 중공으로 만들려고 지금 하는 것 같아요.
네.